그림은 약산 HA 수용액 100ml를 0.2몰 농도 NaOH로 적정할 때 적성 곡선을 나타낸 것입니다. 사용한 지시약의 pKiN은 8.45이고요. 지시약의 pKiN이랑 당량점의 pH랑 비슷해야 되는데 적절한 지시약을 골랐네요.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면 되겠습니다. 적정 반응식을 보시면 HA랑 이제 강염기인 OH-랑 반응을 해서 H2O가 되고요. 해당 반응의 평형 상수는 이 반응의 역반응을 생각해 봤을 때 역반응은 K, B입니다. H, 이건 A- 거겠죠. 따라서 정반응의 평형상수는 KB분의 1이고요. KB분의 1은 KB가 KW, KA 이기 때문에 1번은 맞습니다. HA의 농도를 구하라 라고 했는데 NaOH가 당량점에서 50ml 들어가 있고요. 농도는 0.2, 따라서 들어간 양은 10mm몰 들어갔습니다. 10mm몰만큼이 이 농도 X라고 했을 때 100ml에 있어야겠죠. 따라서 HA 수용액의 농도는 0.1몰 농도가 맞고요. HA의 pKa를 물어봤는데 반당량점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당량점에서 pH가 4.5이고요. 그때의 pH랑 pKa랑 동일하기 때문에 HA의 pKa는 4.5가 맞습니다. 당량점에서 지시약의 산 형태랑 염기 형태를 비율을 물어봤는데 지시약도 약산, 약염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준점이 문제에 주어진 것처럼 8.4이고요. 당량점에서는 8.66입니다. 살짝 염기로 치우쳐져 있네요. 이게 2.6. 따라서 IN 마이너스가 조금 더 많습니다. 그래서 4번도 정답이고요. 자, A점을 보시면 A점은 당량점 이후이기 때문에 OH-의 농도를 가해준 염기의 양으로서 바로 알아낼 수 있고요. 염기가 50ml 들어갔을 때 10mm몰을 첨가한 거고 그 첨가한 양은 HA를 적정할 때 모두 사용됩니다. 자, 그 이후로는 OH-가 지속적으로 축적이 되는데요. 같은 양을 넣어줬기 때문에 10만큼 축적이 됐고요. 부피는 현재 100, 그 다음 추가적으로 넣어준 100 해서 200입니다.
따라서 20분의 1 몰농도입니다. 20분의 1 몰농도이기 때문에 pH는 13이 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5번입니다.